안녕하십니까. 12주 2차시 수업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게 수업입니다. 자, 예제 7.62 보면 교재 171페이지 예제 7.5 엑셀을 이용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모 집단의 표준 편차를 모르고, 이걸 모릅니다. 그 다음에 표본의 크기가 30보다 작은 구간 추정이죠. 자, 그럼 일단은 뭐가 됩니까? T분포입니다. 즉, 모집단은 정규분포를 따르겠죠. 자, 어떤 기업에서 생산하는 건전지의 평균 수명을 조사하기 위해 생산된 10개의 건전지입니다. 소규모 표본입니다. 대해서 조사한 수명 시간은 다음과 같다는 이야기죠. 모집단은 정규분포를 따라야 되겠죠. 그 다음 모집단에 대한 평균에 대한 95%의 신뢰 구간을 계산하십시오. 그죠? 95%의 신뢰 구간이니까, 그죠? 0.9니까 0.91에서 여기 앞에 똑같은 거죠. 0.05가 되겠죠. 0.95니까, 그죠? 여기 1-알파가 0.9니까 알파는 뭡니까? 0.05, 유의수준 0.05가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이제 260시간, 265, 250, 270, 272, 258, 262에서 있습니다. 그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엑셀 자료를 통해서 신뢰구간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서 구하겠습니다. 자료가 주어지니까 이렇게 데이터가 주어져 있죠. 데이터가 주어지면 뭡니까? 기술통계법을 우리가 이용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데이터 분석 기술통계법을 사용해서 이 자료를 뭐가 됩니까? 요렇게 이 자료를, 그죠? 요렇게 한 다음에, 자, 통계 데이터에서 기술통계법입니다. 기술통계법을 선택해서 확인을 눌러줍니다. 확인을 눌러주면은, 자, 다음과 같은 기술통계법에 대한 정보가 떠오릅니다. 자, 그러면 데이터의 방향은 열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입력 범위 A1에서 A3니까 이 입력 범위가, 그죠? 이 자료의 범위가 되겠습니다. 데이터 방향은 열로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출력 범위가 그죠? C1이니까 여기다가 출력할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요약 통계량이 우리가 필요합니다. 이걸 요약 통계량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신뢰 수준이 뭐랬습니까? 95%니까 95%라고 했습니다. 그죠? 95% 또는 뭐 99% 또는 뭡니까? 뭐 이렇게 이을 수 있겠죠. 95%를 했습니다. 자, 요거는 필요 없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확인을 눌러주면은, 자, 다음과 같은 정보가 이렇게 떠오르는 경우죠. 자, 평균이 주어지고 표준 오차 주어지죠. 중앙값은 지금 뭐 필요 없겠죠. 그 다음 분산이 필요하고 표준 편차 필요하고, 그죠? 필요하죠. 첨도하고 왜도는 지금 우리가 필요 없고, 그 다음에 관측수는 10개고, 그 다음에 신뢰 수준 나오죠. 신뢰 수준 95%. 여기, 그죠? 요거 의미가, 자, 다음과 같습니다. 기술 통계법의 결과에서 맨 아래에 신뢰 수준 95%에 대한 5.50049의 의미는, 자, 이겁니다. T의 2분의 알파 우리가 배웠죠. 이게 이제 아까 구간의 폭이죠. 루트 n분의 s의 값이 5.50049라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요거 말만 되겠죠. 그러면 95% 신뢰구간은 앞에 공식이 있다 아닙니까? x바에 대해서 이 폭이죠. 날개죠. 이게 대해서 이게 중심이고 이 폭 날개입니다. 이걸 나니까 x바가 262.7이죠. 여기 x바가 되겠죠. x바가 262.7이고, 그 다음에 요것이 5.5가 되고, 그 다음에 262.7 더하기 5.5 해서 257.2, 268.2가 바로 신뢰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데이터가 이렇게 주어지면은 소표본에 대해서, 그죠? 우리가 신뢰 구간을 이렇게 쉽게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것처럼, 그죠? 우리가 앞에서 우리가 정규분포는 알고 있죠. 그 정규분포 아닌 T분포에 대해서 정규분포하고 똑같이 블록을 이용하는 방법, 엑셀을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엑셀에 대해서, 그죠? 우리가 실습해야 되겠죠. 그래서 173페이지 우리 했던 내용이 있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엑셀 실습에 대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엑셀 연습을 통해서 수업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엑셀 실습에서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